하와이 하면 당신은 어떠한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름다운 해변? 맑은 하늘 위로 자라는 야자수? 눈앞에 펼쳐진 광활한 자연? 아름다운 관광지의 모습이 여러분의 머릿속에 떠오르시나요? 그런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1902년 12월 22일 최초의 공식 이민선이 인천의 제물포항을 출발하였습니다. 그들이 최종적으로 도착한 곳은 바로 하와이. 이들에게 하와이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이들의 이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운 사람이 바로 호러스 뉴턴 알렌입니다. 일본인 노동자들의 계속된 파업으로 인해 새로운 인력이 필요했던 하와이의 사탕수수 농장들은 한국인 노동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와이로 노동자들을 보내달라는 부탁을 받은 알렌은 이를 고종황제에게 알렸습니다. 그러나 당시 아무 정보도 없는 생소한 나라였던 하와이에 국민들을 보내야 한다는 것에 불안감을 느낀 고종 황제는 이를 거절합니다. 그러나 당시에 경제적으로 불안했던 환경과 지속된 알렌의 설득 끝에 고종은 이민을 허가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와이 이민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당시의 이민 공고문을 보면 하와이에서의 삶은 정말 좋은 기회인 것처럼 묘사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엔 아열대의 따가운 햇볕과 끝이 보이지 않는 사탕수수밭이 전부인 가시밭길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하와이엔 이민자들이 기대했던 따뜻한 집도 배불리 먹을 음식도 없었습니다. 이들은 새벽 4시 반에 일어나 점심시간 30분을 제외한 하루 10시간 사탕수수를 베고 쌓고 나르는 일을 했습니다. 30분이란 짧은 식사 시간 동안 한인 이민자들은 쌀과 야채, 절인 생선, 우유 등을 허겁지겁 먹어야 했습니다. 일하는 동안엔 허리를 펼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노동자들은 이름 대신 죄수처럼 번호가 불리었습니다. 이들에겐 빚까지 있었습니다. 농장주로부터 하와이까지 오는 비용 $50의 부채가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민 초기 2년간 단 1달러도 손에 쥐어보지 못한 것입니다. 경제적 문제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정신적 핍박과 황폐함이었습니다. 말도 통하지 않는 문화들은 험한 인상과 알아들을 수 없는 욕, 그리고 채찍으로 노동자들을 사정없이 다스렸습니다. 이들이 말이나 소와 같이 일하는 짐승 취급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고국으로 돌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아니, 돌아갈 조국이 없었습니다. 1905년은 일제가 한국의 외교권을 박탈하는 을사늑약을 맺고 1910년 한일 강제병합이란 거대한 음모의 실현을 향해 착착 준비해 나가던 시기였던 것입니다. 한인 이민자들은 마침내 그곳에서 뿌리를 내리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그 어느 민족보다도 강인한 정신력과 끈질긴 생명력으로 무섭게 일하기 시작합니다. 마침내 나라를 되찾는 날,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강한 조국을 재건하겠다는 의지에서 샘솟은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하와이의 이야기입니다.